충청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시간대별로 정리해보는 창사 특별기획 충청 이십사 시 순서입니다. 오늘은 오후 네 시에 발사된 우리나라 첫 우주 발사체 나로호를 중심으로 우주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대덕특구의 노력을 소개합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정각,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발사체 나로호가 힘차게 대지를 박차고 솟아올라 우주궤도로 진입합니다. 일, 이 차 실패를 딛고 삼 차에서도 두 차례 연기 끝에 마침내 발사에 성공한 나로호. 당시 발사를 주관한 항공우주연구원 연구원들은 그날의 감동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성공했다는 게 이제 딱 그 방송에 나왔잖아요. 그럼 다들 이제 눈물이 글썽글썽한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서로 이제 악수하고 이제 부둥켜 안고.
나로호가 오후 네 시에 발사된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주 발사체 발사는 위성의 동력이 될 태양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각도, 이른바 하늘문이 열리는 시간에 가능한데 나로호의 경우 이 시각이 오후 네 시였던 겁니다. 나로호 성공을 계기로 우리 연구진은 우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당초보다 이 년 앞당겨 오는 이천이십 년 달에 탐사 착륙선을 쏘아 올릴 계획이고, 이를 위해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한국형 발사체 개발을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개발할 때 그 첫 번째 기술이 이제 자신감이 바탕이 돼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훨씬 좀 더 자신 있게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나로호 발사체 개발 당시 러시아 기술에 크게 의존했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지만, 이는 우주개발 초기 단계인 우리 현실을 곱씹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지적도 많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독주 속에 일본과 중국까지 뛰어든 우주개발 경쟁. 멀게만 보였던 한국형 발사체의 꿈이 현실로 바뀔 그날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